그리고 저는 박근혜가 정상적인 판단을 할 수 없는 상태라고 생각합니다. 유영하가 이천십구 년부터 아주 본격적으로 거짓말을 하고 돌아다녔다는 것이 너무도 이상하다는 것은 지난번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석방된 이후 보이는 행동들 너무너무 이상합니다. 사실 전 뉴스를 잘 안 봅니다. 그래서 박근혜에 대한 소식은 지나가고 나서 보는 경우가 많아 놓치는 소식도 있습니다. 이 사진 아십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칠일 윤석열이 사저로 찾아왔다는 바로 그날입니다.
네.
네. 뭐 이제 메시지들이 음. 이제 며칠 지나서 네. 이렇게 오고 그러기 때문에 음. 예, 이제 띄어, 띄어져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네.
자,
구체적으로 이제 그날 왜 박근혜의 행동이 이 어떤 점에서 이상했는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아까와 좀 비슷한 내용인데 좀 구체적입니다.
네. 네.
박근혜가 정상으로 안 보이는 거죠. 이날 박근혜가 차 온도를 맞춰 놓았다느니, 잔디를 깎아 놓았다느니, 십일육 윤석열과 같이 걷는 사진을 걸어 놓았다느니 하는 말이 나온 날입니다.
음.
전혀 박근혜답지 않습니다.
네.
이 사진은 저는 한 유튜브를 보고 그 유튜버한테 연락해서 받은 것인데, 작년 아무개 씨를 만나서 이야기했더니 그곳에서 대문까지 뛰어가는 장면도 있었다는군요. 이건 절대 박근혜가 아니죠.
네. 박근혜가 이제 윤석열이 그때 왔을 때 기사를 찾아보니까 윤석열이 평소 좋아하는 여러 가지 차를 자기가 직접 해서 온도까지 맞춰놨다.
네. 네.
이렇게 약간 좀 아양을 떠는 그런 멘트를 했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어, 잔디도 미리 좀 깎아서 마치 이발을 시켰다.
음. 네.
마치 박근혜, 윤, 윤석열, 그렇죠.
옷단장을 했다. 뭐 이런 느낌. 네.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했던 대로 이제 마치 어린아이처럼 이렇게 뛰어가서 윤석열을 맞이했다.
아, 그런 사이가.
이 얘기가 이제 언론에다 보도가 됐는데 이건 박근혜를 아는 그 주변 사람들은 입장에서는 굉장히 충격적인, 예, 장면이었던 거죠.
네. 굴욕적이죠.
네.
충격적이면서 굴욕적인 거예요.
네.
자기를 탄핵시켰던 사람을 한 앞에 어, 아양을 떨고 반가워한다?
네.
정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네.
네.
음.
최소한 가만히 있는 정도, 그 정도가 적당한 거죠.
음. 네.
그런데 저렇게까지 마치 오랜 자기 뭐 친구나 어, 뭐 이런 반가운 손님이 찾아온 것처럼 그렇게 할 상황은 아니라는 거죠.
네. 음. 네. 네. 자, 그래서 또, 어, 박근혜가 과거의 박근혜가 아니다라고 하는 걸 이제 짐작케 하는, 예, 어, 사례들이 지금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음. 네, 또 읽어드릴게요.
네.
또 이틀 전에 한 지인을 만나서 제가 박근혜가 정상이 아니라고 하니까 이분이 먼저 유영하가 사람들이 박근혜 가까이 다가오는 것을 절대적으로 막고 있지 않냐. 박근혜가 서문시장을 갔을 때 박근혜가 먼저 제가 좀 아팠어요. 그래서 못 나왔어요. 라는 말을 상인들한테 하는 장면을 보았다는 말을 하더군요. 이건 절대 박근혜가 아니죠.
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뭐 그냥 그 시장 상인들한테 제가 좀 아팠어요, 그래서 못 나왔어요라고 얘기할 수도 있, 있는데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박근혜를 아는 사람들은 저건 절대 박근혜 행동이 아니다라는 거죠.
그런 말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네, 자기 아팠다 이런 얘기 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리고 네.
자, 계속.
그리고 작년 이천이십삼 년이죠.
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사일 박정희 대통령 관련 행사를 할 때 들어서는 박근혜한테 한 남자 수행원이 뭐라고 속삭이니까 그때서야 시민들한테 가서 악수를 하더군요. 음. 이런 판단도 안 되는 박근혜, 분명 문제가 있어요.
음.
절대 정상이 아닙니다.
네.
네.
그래요. 그래서요. 그러니까 에피소드가 계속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행, 그렇죠.
예.
행사할 때 저런 작은 디테일도 음. 박근혜답지가 않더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네.
박근혜를 정확히 아는 사람들 눈엔 다 이게 보이는 거죠, 또 확연히.
네. 네.
예.
자, 이게 이제 충격적입니다. 음. 박근혜는 누구에게나 누구에게도 음. 아첨을 하거나 아양을 떠는 사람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차 온도를 맞춘다, 누굴 위해 잔디를 깎는다, 설사 했다고 해도 자기 입으로 그런 말을 하는 사람은 아니죠.
음.
자기 좋아하는 사람이 오면 팔짝팔짝 뛰고 좋아하는 어린아이들 같은 모습, 나가서 윤석열을 기다리는 박근혜의 모습. 네. 그러면서 이어서 할게요.
네, 저건.
네. 저와 같은 생각을 하고 여러 다방면에 아주 잘 알고 있는 저의 한 지인은 박근혜의 저런 모습이 박근혜가 갑자기 보이지 않아 유영하가 헐레벌떡 찾으러 나갔다가 문 앞에 있는 박근혜를 찾아서 어디론가 연락하는 모습이라고 하더군요. 유영하가 주머니에 손 넣고 슬리퍼 신는 모습이 아주 다급한 순간으로 보이지 않습니까? 정상적인 순간이라면 유영하가 왜 저러겠어요?
음. 그러니까 박근혜가 이제 어린아이처럼 이제 천방지축 막 그 돌아다니, 돌아다니다가 그래서 윤석열을 이제 맞이해야 되는데 아마 순간적으로 잘 보이지 않았던 모양입니다.
음. 네.
그죠? 예, 그래서 박근혜를 이제 찾으려고 저렇게 이제 또는 찾아, 찾은 직후에 누군가에게 이제 급하게 아, 여기 찾았어.
음. 음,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전화를 하는 모습 같다라고 하는 거죠.
네. 네. 그렇죠.
예.
자, 현충원 방문 때 얘기도 하네요.
네.
제 지인은 병원에서 현충원 갔을 때도 이상하다고 했어요.
음.
박근혜가 꽃다발을 들고 그 꽃다발 들고 있는 현충원 직원과 필요 없는 대화를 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왜일까? 꽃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잊어버렸나?
음.
네?
네.
자,
어쨌든 이게 저 박근혜를 잘 아는 사람들 눈에는 저런 게 하나하나 다 보이는 거예요.
네.
예.